역사를 통틀어 인간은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스스로에게 물어왔습니다. 행복이란 무엇인가? 고대에서 현대에 이르기까지, 동양에서 서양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끝없이 이어지는 여정에 휘말려 왔습니다. 바로 기쁨과 충만함, 그리고 온전한 삶을 찾기 위한 여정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행복을 돈, 명예, 사회적 지위 혹은 화려한 물질적 편리함과 연결 짓습니다. 재산이 많을수록 더 쉽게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오히려 그 반대임을 보여줍니다. 가질수록 더 불안해지고 더 비교하게 되며 끊임없이 아직 부족하다는 갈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고대 그리스의 위대한 사상가 에피쿠로스는 우리에게 이렇게 깊은 울림의 말을, 말을 남겼습니다. 부자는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다. 짧지만 힘있는 이 말은 마치 등불처럼 우리에게 깨달음을 줍니다. 진정한 부는 소유의 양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삶을 대하는 태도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말이지요. 족함을 안다. 말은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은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깨달음 중 하나입니다. 철학적인 관점에서 족함을 안다는 것은 꿈을 버리거나 노력을 멈춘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깨어있는 마음으로 인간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사회가 우리에게 끊임없이 주입하는 끝없는 욕망이 무엇인지를 구분하는 힘입니다. 에피쿠로스는 인간의 욕구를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했습니다. 자연적이고 꼭 필요한 욕구, 먹고 마시고 쉬고 우정을 나누고 안전을 확보하는 것. 이것들은 삶을 유지하고 소박한 기쁨을 주는 기본적인 것들입니다. 자연적이지만 꼭 필요하지는 않은 욕구, 더 맛있는 음식을 찾는다든지 화려한 집에 산다든지 기본 이상을 소유하려는 마음. 잠시 즐거움을 줄 수는 있지만 진정한 행복을 결정짓지는 않습니다. 헛된 욕구, 명예, 권력, 타인의 인정과 같은 것들. 이것들은 끝이 없습니다.
얻으면 얻을수록 오히려 더 부족함을 느끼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족함을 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본적이고 본질적인 것에 감사하고 만족할 줄 아는 것입니다. 건강이 있고 비바람을 막아주는 집이 있으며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한 끼 식사와 진심 어린 가족과 친구가 있다면 이미 세상 많은 이들이 부러워할 보물을 가진 셈입니다. 현실 속에서 족함을 안다는 것은 체념하거나 가난을 받아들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욕심에 경계를 두고 멈출 때를 알며 마음의 평안을 지키는 것입니다. 마치 물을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목을 축일 한 잔이면 충분하지만 욕심내어 한 통을 다 마시면 오히려 스스로를 해치게 되지요. 에피쿠로스가 우리에게 전하고자 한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부란 물질의 양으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가진 것에 만족할 줄 아는 능력으로 결정된다는 것. 족함을 아는 사람은 작은 집에서도 행복할 수 있지만 끝없는 탐욕에 사로잡힌 사람은 화려한 궁전서도 불행할 수 있습니다. 더 갖고 싶음과 족함을 앎. 현대인의 삶의 초상. 오늘날 현대 사회는 사람들로 하여금 점점 더 족함을 알기 어렵게 만듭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새로운 상품, 새로운 유행, 새로운 성공의 기준이 쏟아지는 광고의 세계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한번 주변을 둘러보세요. 휴대폰이 있는 사람은 더 최신형, 더 많은 기능을 갖춘 휴대폰을 원합니다. 작은 집에 사는 사람은 더 크고 더 편리한 집을 꿈꿉니다. 저축이 있는 사람은 더 많이 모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늘 아직은 안전하지 않다는 불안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이 끝없는 가지고 나면 또 더 갖고 싶어지는 순환은 사람을 결코 온전히 행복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더 원할수록 여전히 가지지 못한 것이 너무 많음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욕망은 마치 바닥 없는 항아리와 같아서 아무리 많은 재물과 명예를 쏟아부어도 결코 채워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족함을 아는 사람은 세상을 전혀 다른 눈으로 바라봅니다. 그들은 아직 가지지 못한 것에 괴로워하기보다 이미 가진 것을 감사히 여깁니다. 그들은 소박한 한 끼 식사도 감사의 마음으로 맛보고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앉아있는 시간을 행복으로 느끼며 비록 큰 돈이 없어도 건강한 몸을 가진 것만으로도 큰 축복이라고 여깁니다. 더 갖고 싶음과 족함을 앎의 차이는 외부 환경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삶을 바라보는 시선에 달려 있습니다. 더 갖고 싶어하는 사람은 신기루를 쫓는 사람과 같습니다. 달릴수록 지치고 지칠수록 더 갈망하게 됩니다. 반면에 족함을 아는 사람은 꽃이 피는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는 사람과 같습니다. 비록 풍경은 변하지 않지만 그들의 마음은 이미 평안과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만약 더 갖고 싶음이 결코 꺼지지 않는 불이라면 족함을 앎은 마음을 식혀주는 시원한 물과도 같습니다. 생각을 조금만 바꿔도 우리는 끝없는 욕망의 소용돌이에서 벗어나 소박한 행복의 평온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옛날부터 족함을 아는 삶의 지혜를, 지혜를 전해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수많은 땅과 금은보화를 소유한 한 부유한 상인이 유명한 현자를 자신의 저택으로 초대했습니다. 상인은 그를 데리고 금으로 가득 찬 창고, 보석이 가득한 방, 끝없이 펼쳐진 정원을 자랑스럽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당당히 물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행복한 사람일까요? 현자는 미소를 지으며 그를 정원의 한쪽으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는 한 가난한 농부가 나무 그늘 아래 앉아 소금과 채소로 밥을 먹으며 흥얼거리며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현자가 말했습니다. 저 농부는 작은 밭, 몇 단의 채소, 그리고 돌아갈 가족 외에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는 노래하고 미소 짓습니다. 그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부자는 말이 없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재물이 아무리 많아도 그의 마음은 늘 잃을까 두려워했고 한 번도 저 미소처럼 가볍고 평안해 본 적이 없다는 것을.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분명한 교훈을 줍니다. 재산이 많다고 해서, 해서 반드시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마음이 만족을 모른다면 행복은 결코 찾아오지 않습니다. 반대로 족함을 아는 사람은 가진 것이 적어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소박한 것들 속에서 감사와 기쁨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이런 사례는 많습니다. 고대 철학자 에피쿠로스는 매우 소박하게 살았습니다. 그는 빵과 물, 때로는 약간의 치즈만으로도 잔치를 누리는 듯 만족했습니다. 하지만 온 세상을 지배한 왕들 중에도 끝없는 욕망 때문에 불행 속에 잠긴 이들이 많았습니다. 행복은 결국 재산의 양으로 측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행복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때 찾아옵니다. 이제 충분하다. 왜 끝없는 욕심은 인간을 괴롭게 할까? 인간은 본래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 자체는 잘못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열망이 끝없는 탐욕으로 변하면 그것은 곧 영혼을 짓누르는 짐이 되어 마음의 평안을 빼앗아갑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떤 것을 이루었을 때 그 기쁨은 보통 잠시뿐입니다. 곧바로 우리는 더 많고 더 크고 더 좋은 것을 원하게 됩니다. 현대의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욕망의 수레바퀴라 부릅니다. 얻을수록 더 갈망하고 그 결과 행복은 결코 완전하지 못한 것이죠. 끝없는 탐욕이 인간을 괴롭게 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끝없는 비교. 만족을 모르면 끊임없이 남과 자신을 비교합니다. 저 사람은 더 부자다. 더 큰 집에 산다. 더 높은 지위를 가졌다. 이렇게 비교하는 한 우리는 결코 자기 자신에게 만족할 수 없습니다. 잃을까 두려움. 많이 가질수록 잃을까 두렵습니다. 가진 것이 적은 사람은 근심도 적지만 많이 가진 사람은 밤낮으로 지키고 불안해하며 미래를 걱정합니다. 이 두려움이 평안을 앗아가는 것입니다. 현재를 누리지 못함. 욕심이 마음을 지배하면 우리는 늘 앞만 봅니다. 더 가져야 해. 더 이루어야 해. 그러는 동안 지금 이 순간에 소박한 기쁨을 놓쳐버립니다. 결국 아무리 멀리 가도 마음은 늘 공허한 채로 남게 됩니다. 에피쿠로스를 비롯한 많은 철학자들이 경고했습니다.
족함을 모르는 자는 바닷물을 마시는 자와 같다. 마실수록 더 갈증난다. 탐욕은 만족을 약속하지만 결국 남는 것은 끝없는 갈증뿐입니다. 반대로 욕망의 한계를 두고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할 줄 알 때 마음은 평온해집니다. 그 순간 행복은 드러납니다. 더 갖는 것에서가 아니라 이미 충분하다는 깨달음 속에서 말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족함을 아는 삶은 점점 더 사치처럼 느껴집니다. 우리는 소비와 에스엔에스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우리는 더 멋진, 더 부유한, 더 화려한 삶의 이미지에 둘러싸여 있지요. 에스엔에스에서는 친구들이 고급 여행을 다니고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며 차와 집을 사는 모습을 봅니다. 광고는 속삭입니다. 행복은 최신형 휴대폰, 유행하는 옷, 사치스러운 라이프 스타일에서 온다고. 현실에서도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 직위, 수입, 사회적 지위으로 서로를 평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쉽게 끝없는 비교와 욕망의 덫에 빠집니다. 나는 충분한가? 묻는 대신 나는 저 사람에 비해 무엇이 부족한가? 묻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한 대학생이 새 휴대폰을 샀지만 친구가 더 최신 기종을 쓰는 것을 보는 순간 자기 것은 금세 구식처럼 느껴집니다. 한 직장인이 어렵게 저축을 모았지만 동료가 집과 차를 사는 모습을 보자 자신의 돈이 하찮게 느껴집니다. 한 가족이 작은 아파트에서 행복했지만 이웃이 대저택으로 이사가는 순간 삶의 불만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적 욕망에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달리게 만들고 끊임없이 소비하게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결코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이천 년 전의 철학자 에피쿠로스는 이미 이 진리를 꿰뚫었습니다. 그의 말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울림을 줍니다. 부자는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다. 끝없는 욕심이 우리를 괴롭게 만든다면 족함을 아는 삶은 평안한 인생의 열쇠가 됩니다. 사람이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는 법을 배울 때 그는 세 가지 커다란 선물을 얻게 됩니다.
일. 마음의 평안. 족함을 아는 사람은 이건 아직 없으니 더 필요하다는 집착 속에 살지 않습니다. 세상과 경쟁하기보다 멈추어 현재를 누릴 줄 압니다. 그들의 마음은 파도치는 바다가 아니라 푸른 하늘을 고요히 비추는 잔잔한 호수와 같습니다. 이. 진정한 자유 탐욕스러운 사람은 재물의 노예, 재물의 노예가 되어 늘 불안과 두려움에 시달리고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때로는 자기 자신마저 잃어버립니다. 반대로 족함을 아는 사람은 재물이나 비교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삶을 선택하고 스스로의 행복을 결정하며 남의 시선이나 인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삼. 오래가는 행복 욕심에서 오는 행복은 잠시뿐입니다. 늘 더 가져야 한다는 갈증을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만족에서 오는 행복은 오래갑니다. 소박한 밥상, 가족의 미소, 석양을 바라보는 고요한 순간 속에서도 기쁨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 과학 연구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삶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들은 더 건강하고 스트레스가 적으며 수명도 길다는 것입니다. 즉, 족함을 아는 삶은 단순한 정신적 철학이 아니라 몸과 마음 모두를 위한 치유의 약이 되는 셈입니다. 에피쿠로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유해지고 싶다면 재산을 늘리기보다 욕망을 줄여라. 족함을 아는 삶이란 결코 꿈이나 열정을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멈출 때를 알고 이미 얻은 것을 누리며 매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는 지혜입니다. 말로는 쉽지만 과연 어떻게 해야 끊임없이 더 많이를 진정한 족함을 배울 수 있을까요? 그 답은 바로 매일의 사고 습관과 삶의 태도를 훈련하는 것에 있습니다. 여기 우리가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 감사 연습하기. 매일 잠시 시간을 내어 부족한 것 대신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떠올려 보세요. 비바람을 막아주는 집, 배를 채워주는 따뜻한 한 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가족이나 친구. 이것들은 이미 수많은 이들이 간절히 바라는 보물 같은 자산입니다.
오늘 내가 감사한 세 가지를 적어보는 습관은 마음속에 족함을 차곡차곡 쌓아줍니다. 이십. 불필요한 욕망 줄이기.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건 정말 필요한가? 아니면 단순히 갖고 싶은가? 진짜 필요와 끝없는 욕망을 구분하는 순간 우리가 소비하고 집착하는 많은 것들이 사실은 꼭 필요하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유행을 좇기보다는 오래도록 삶의 가치를 높여주는 것을 선택하세요. 삼. 지금 이 순간 누리기 족함을 모르는 사람은 늘 없는 것만 생각하다가 정작 현재를 잃어버립니다. 따라서 족함을 기르려면 지금 눈앞의 순간에 집중해야 합니다. 식사를 음미하고 꽃 한 송이를 바라보고 친구와 온전히 대화하는 것. 그 순간순간에 몰입할 때 부족하다는 감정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비교를 줄여보세요. 에스엔에스가 여러분의 가치를 정하지 못하게 하세요. 남을 보며 나는 너무 부족하다 라고 말하기보다 자신에게 나는 이미 행복할 이유를 가지고 있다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에피쿠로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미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한다면 원하는 것을 얻어도 만족하지 못할 것이다. 족함을 아는 삶은 어떤 목적지에 도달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연습해야 하는 삶의 기술입니다. 그 훈련을 이어갈수록 마음은 가벼워지고 삶은 단순해지며 행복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오늘날 젊은 세대는 정보가 폭발하고 경쟁은 치열하며 발전 속도는 그 어느 때보다 빠른 사회 속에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성공해야 한다. 부자가 되어야 한다. 남들보다 더 많이 가져야 한다는 압박은 많은 청년들을 늘 긴장 속에 살게 하고 끝없는 비교 속에서 때로는 정신적으로 지쳐버리게 만듭니다. 이때 에피쿠로스의 철학, 부유한 사람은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족함을 아는 사람이다 라는 말은 중요한 길잡이가 됩니다. 그것은 오늘의 청년들에게 이렇게 일깨워줍니다. 진정한 성공은 돈이나 명성으로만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평안으로도 측정된다. 부는 지갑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 속에 있다.
작은 것에서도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진짜 부이다. 청년들은 아직 오지 않은 것을 좇기 전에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 한 청년이 젊음을 다 바쳐 큰 집, 좋은 차, 높은 연봉만을 좇아 달린다고 합시다. 그 목표를 이루고 나서도 여전히 아직 부족하다는 허전함만 느낀다면 그의 삶은 끝없는 경쟁일 뿐일 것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배움의 과정, 소중한 인간관계, 작지만 빛나는 순간들을 감사히 여긴다면 매일매일이 행복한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피쿠로스가 오늘 우리 청년들에게 남긴 교훈은 이렇습니다. 꿈을 좇되 현재의 기쁨을 잃지 마라. 부를 쌓되 마음의 부도 함께 길러라. 족함을 인생의 나침반으로 삼아라. 그러면 성공에 이르렀을 때도 기쁨과 평안을 잃지 않을 것이다. 미래는 균형을 아는 사람의 것입니다. 크게 꿈꾸되 동시에 멈춰서서 이미 가진 것에 미소 지을 수 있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새로운 시대의 진정한 강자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메시지. 우리는 지금까지 족함을 아는 것이 행복이다라는 삶의 철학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겉보기에 단순한 이 생각 속에는 인간을 끝없는 욕망과 불안의 굴레에서 해방시키는 위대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에피쿠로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유한 사람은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족함을 아는 사람이다. 이 말은 철학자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물질은 넘쳐나지만 마음은 쉽게 공허해지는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지혜입니다. 족함을 안다는 것은 노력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행복과 평안을 품은 채로 노력하라는 뜻입니다. 꿈을 향해 나아가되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는 균형 잡힌 삶이 바로 진정한 길입니다. 기억하세요. 족함을 알 때 우리는 걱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족함을 알 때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한 선물이 됩니다. 족함을 알 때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바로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행복은 많은 것을 가졌을 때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가진 것 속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족함을 아는 사람은 언제나 부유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가장 귀한 것, 바로 마음의 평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오늘 당신이 아직 부족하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면 잠시 멈추고 주변을 둘러보세요. 그 순간 이미 많은 것을 가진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사히 여기는 순간 당신은 행복의 열쇠를 찾게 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 위대한 사상가들의 삶의 철학과 가르침이 여러분께 작은 울림과 가치를 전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 응원해 주시고 명언정원을 구독하셔서 인생 철학, 명언 삶의 지혜를 담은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또한 여러분의 생각과 느낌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의견이 우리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영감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채널과 함께 하시면서 매일매일 삶의 의미 있는 교훈을 배우고 마음의 평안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